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음이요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아멘. 네, 오늘 바벨론에 대한 경고 일, 바벨론에 대한 경고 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방 나라 바벨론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이사야서 십삼 장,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그 이방 나라들, 당시 열방들, 이스라엘 나라가 아닌 이방 나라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종합적으로 나와요. 바벨론도 나오고, 뭐 아수르도 나오고, 두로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여러 나라들이 나올 겁니다. 그 선지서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망하는 내용들도 나오지만 우리가 보는 이사야서도 그렇고 이제 예레미야, 에스겔서에도 보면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내용 나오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도 다스리시고 어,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선지서에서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책망하시고 징계를 주시는 내용이 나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교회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주권적으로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기도 하고, 당장은 이 구약 백성들에게, 구약 교회에게 뭘 알려주십니까? 세상의 강한 나라들은 의지할 대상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라는 의도에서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남유다 그 아하스 왕이 북, 북왕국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이제 서로 동맹을 맺어가지고 남유다 왕국을 공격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를 계기로 아수르를 의지한 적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아수르의 공격을 막아내기는 하지만 나중에 바벨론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히스기야 왕 이후의 유다 왕들은 바벨론과 애굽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이렇게 세상의 강한 나라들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에는 남유다 왕국은 바벨론에게 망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이방 나라들을 돌아가면서 지금 심판하시고 멸망을 하는 이제 내용들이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나올 것인데, 구약교회로 하여금 너희가 의지하고 부러워하는 세상 나라들의 실상이 이러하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의지할 존재가 못 되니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목적으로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한 두 가지 정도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합니다. 일 절에서 교훈하죠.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경고다. 일 장 일 절 그리고 이 장 일 절에도 이, 이런 음, 식으로 나온 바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받고 선지자가 기록할 때에 또다시 언급하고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 이름을 내세우는 이유는 이 예언의 말씀이 뭐라는 것입니까? 역사적 사실이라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이다. 그 십삼 장, 십사 장은 주로 바벨론에 대한 예언의 말씀 나오거든요. 중간에 잠깐씩 적은 분량으로 유다 나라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아수르에 대해서도 언급할 것이지만 주로 바벨론에 대한 심판과 멸망 예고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 십이 장까지 이사야서를 읽다 보면 이방 나라들은 주로 아수르가 자주 나와요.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이렇게 그 나왔을 뿐이에요. 그런데 십삼 장 가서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는 바벨론이 뜬금없이 먼저 바벨론이 등장하거든요. 당시 최강국은 아수르였단 말이에요. 그 바벨론은 아직 아수르보다 힘이 약한 나라였어요. 물론 고대 기록에 보면 아수르 왕들이 왕의 즉위식 할 때 바벨론에서 했다 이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바벨론은 유서 깊은 도시였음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아수르 다음에 어느 나라가 바벨론이 근동 지역에서 크게 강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쓰실 것이고 최강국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기록할 때는 혹시 바벨론이 당장은 약할지 모르지만 나중에 이사야서 삼십구 장에 가면 히스기야 왕이 병이 나으니까 바벨론 사신들이 왔을 때 친하게 지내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바벨론은 점점 신흥 강대국으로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데 이 바벨론에 대한 미래 예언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강조하려는 것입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당장은 강대국 아수르에게 밀려서 숨죽이고 있는 저 바벨론 나라를 우습게 볼지 모르지만 그 나라가 앞으로 최강국이 될 것이고 그 나라는 구약교회를 괴롭힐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벨론이 자기 위세를 떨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에 대하여 경고를 하는 것이니 그 바벨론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런 의도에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 사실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열방 나라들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요새 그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그 최대의 관심사는 지금 미국 대선이죠. 한 달도 안 남은 이제 미국 대선이라고 합니다. 트럼프가 될 것이냐, 해리스가 될 것이냐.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각 나라의 그 이익이 어 이렇게 좌지우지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초미의 관심사죠. 미국 지역들이 공화당 텃밭과 민주당 텃밭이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선거인단, 이 유권자들의 마음이 그 전통적인 텃밭은 정해져 있는데 한 일곱 개 정도의 선거구가 이 초박빙 접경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후보가 이제 그 지역에 가서 이제 초접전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정치적으로 미국은 한국의 우방이죠. 미국 없으면 한국이 자주적인 힘으로 미, 외세로부터 지킬 힘이 부족할 거예요. 어찌됐든 미국과의 동맹을 계속 유지해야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을 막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이 절에서 오 절 내용이 교훈합니다. 이 절 보시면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너희는 이제 바벨론을 공격하게 될 이방 나라들을 얘기하는 거죠. 민둥산, 이 민둥산은 나무나 숲이 없는 벌거숭이 산이잖아요. 그런 산에 기치, 이제 깃발을 세워야 시야가 확보되고 잘 보이겠죠. 여기서 기치는 전쟁을 위한 깃발입니다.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소리를 높인다, 그들을 부른다, 손을 흔든다. 이게 모두 군사들을 소집하는, 군사들을 모으는 그런 모양새를 얘기합니다. 이 구절에서 그 존귀한 자의 문은 바벨론 나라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벨론을 존귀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풍자로 보입니다. 나중에 십일 절로 가면 바벨론이 이 교만한 죄 때문에 심판받는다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이 구절에서는 바벨론의 교만을 존귀한 자라고 이렇게 풍자하면서 돌려깎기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삼 절 보시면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삼 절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 이 병행 구절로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 이렇게 나오는데 이방 나라 군사들을 얘기합니다. 이 말은 이방 나라 군사들이 성품이 뭐 거룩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그러니까 바벨론을 치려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새가 있도록 따로 구분한 자들, 구별한 자들이란 뜻에서 거룩하고 구별한 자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성전 물건이 거룩한 용도로 구별되었다는 점에서 이 물건 자체가 무슨 거룩을 합니까? 그러니까 따로 그 쓰임새, 따로 구별했다. 따, 이 하나님의 일에 어떤 요, 거룩한 용도로 사용받기로 어, 따로 그 구별지었다. 이럴 때 거룩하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쟁, 즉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이방 나라들 군사들을 모집하고 일으키시니까 그들을 두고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보면 이 지구상에 벌어지고 있는 전쟁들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있다는 걸 깨닫는 거죠. 하나님 몰래 인간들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도 않는데 인간들이 생떼를 써가지고 하나님의 통제 불능 상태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법은 없는 것입니다.
전쟁은 일종의 하나님의 뜻의 도구로 심부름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 보시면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사 절 보면 생생한 그림을 보는 것 같아요. 바벨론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방 나라 군사들이 이제 산을 넘고 쳐들어가는 장면 연상케 하고요. 많은 군사들이 바벨론을 치려고 모여 있고 왁자지껄 승리를 위해서 함성을 지르는 그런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 절 보시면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오 절 보면 이 무리가, 이 군사들이 하늘 끝에서 왔다 그래요. 예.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하늘 끝은 이제 지평선, 예, 하늘과 땅이 맞닿은 곳, 생각지도 못한 아주 먼 곳에서부터 왔다 이런 뜻이죠. 역사적으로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 연합군 고레스 왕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겁니다. 이와 같은 오늘과 같은 성경 구절들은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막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나라를 그만 사용하시고 망하게 하시고자 하시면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온 세상에서 강대국으로 명성을 떨쳤어도 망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크고 작은 전쟁, 분란, 내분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고 봐야 돼요. 전쟁을 일으키는 나라는요, 일단은 자기 나라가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교만한 거죠. 게다가 그 지역에서 승리를 몇 번 하면, 그리고 강대국 반열에 오르면 그 교만함은 더욱 하늘을 찌르게 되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교만한 나라, 교만한 사회, 교만한 사람을 가만 놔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어도 나는 잘 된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승승장구한다. 내가 제일 잘난, 잘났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만 놔두시지 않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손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 막을 자가 없죠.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자들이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세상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우리를 도와줄 것 같은 힘 있는 뒷배 같은 사람이나 인맥, 학벌, 지연, 혈연 의지하지 마세요. 물론 하나님의 도구로서 뭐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음, 그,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은 아닌 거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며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숙하기 위해서 신앙 연단을 위해서 온 세상 만물을 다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하니 세상 만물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